배터리 힘이 없을 때 어떻게 시동이 걸리는지 한번 보시죠. 들리시나요? 지금 스타트 모터가 엔진을 돌리는 속도가 매우 느리죠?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죠? 뭐 저희가 배터리 테스트는 해봐야 되지만 고객님들도 시동 걸었을 때 이렇게 엔진 속도가 느리게 시동이 걸리면 배터리 힘이 떨어진 겁니다. 네. 만약에 이렇게 시동이 느리게 시동이 걸린다면 좀 배터리 힘이 약한 거니까 배터리를 교체를 하시든지 아니면 시동을 좀 많이 걸어 두셔서 배터리 충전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힘있게 돌아가야 됩니다.